안녕하세요, 홀리코리안입니다. 오늘 제가 또 동네 선착장에 낚시하러 왔습니다. 지난번 물개 만났던, 예, <laughs> 물댕댕이 만났던 그 장소죠. 진짜 오랜만에 왔는데, 와, 오늘은 물댕댕이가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어, 만나고도 싶은데 또 만나면 낚시가 안 되니까, 아, 사실 반반이에요. 어, 물댕댕이 만나면 기분은 좋을 것 같은데 낚시를 또 못하니까. 네. <laughs> 지금 물은 지금 이제 high tide예요. 만조예요, 만조. 그래서 조금 들어가는 게 조금 불편한데 그래도 이렇게 엣지 따라서 가면 또 진입할 수 있으니까요. 제가 안쪽까지 들어가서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계속 가겠습니다. 네, 어, 지금 들어가는 길이 약간 불편해요. 저 앞에서 이제 끊어져서 이제 들어가지 못해서 제가 중간에 잠깐 멈춰 섰습니다. 어, 여기서 한 물이 한 1시간 정도 빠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저 안까지 진입할게요. 지금 앞쪽에서 어, 지금 pilchard 정어리 달아서 어, 낚시를 시작했습니다. 오늘 쓰는 낚싯대는요, 어, 엔에스 알바트로스 브이아이피 프로 일 점 오 호대입니다. 그리고 릴은 어, 벤포드 사천 엑스지. 네, 요 릴 가지고 여기서 한번 어, 참돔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천천히 흘려서, 지금 아직 물이 들어오고 있어서 저 입구에서부터 지금 왼쪽으로 이렇게 바람도 똑같이, 예, 바람도 똑같이 부니까 뭐 낚시하기는 편합니다. 같은 방향으로, 예, 가니까 제가 한번 큰 거 <laughs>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용치인가 보다. <laughs> 아, 입질이 엄청 약네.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케이.
오, 오, 이야.
와. 아, 빠졌어. 와.
아,
야, 뭐지?
아, 아깝다.
아, 뭐가.
스냅 아니에요?
네, 스냅퍼예요.
와, 꽤 컸는데.
아, 아, 뭐야, 초리 부러졌잖아?
아, 아쉽다.
이거 뭐야?
왜 부러세요?
예. 네.
아, 네네.
와, 이거 뭐지? 초리가 왜 부러졌지? 와, 이거 보세요. 뭐야, 이거. 아, 이 수리하고 지금 처음 쓰는 거거든요, 또.
아,
와.
제가 낚싯대를 바꿔서 또 하겠습니다. 아,
이래서 낚싯대 두 개 쓰기는 항상 불안해요.
아 에깅대 가지고 해야 되지.
여기 하시게요?
<laughs> 저 에깅대로 찌 잘해, 찌낚시 잘해요.
어.
네. 어쩔 수 없지 뭐. 이거 좀 낚싯대 부러졌는데 뭐. 아유.
까먹어.
아, 낚싯대 초리가 부러져 가지고 지금 에깅대로 하고 있습니다. 에깅대로 하기 때문에 목줄을 길게 못 줘요. 캐스팅이 안 되거든요.
예.
그래가지고 딱 요만큼. 지금 한 뭐 구십 센티미터 정도? 네. 오케이. 네, 들어왔어.
됐다, 됐다, 됐다.
오케이.
우와, 우와, 우와.
오케이. 아, 근데 작다. 안 커, 안 커. 아, 이거. 아따.
우와.
한 삼 자 되겠다. 삼 자, 삼 자.
나이스.
Nice. Good. <laughs>
그럴 뻔하시게요?
예, 손으로 들어. <laughs> 낚싯대로 안 부러지니까.
어, 나이스. 오, 크다.
예, 한 삼십사? 오 되겠다. 예.
야,
오, 네.
크다. 어.
어이구, 삼십오 되겠네.
꽤 큰데요?
예, 예.
아까, 아까 얘기했는데.
예. 한국 치수로 하면 사 자 되죠. 네.
예, 어, 크다.
아, 요런 게 아까부터 계속 이게 깔짝대고 있었어. 아.
아니, 이게 잡히네요. <laughs> 어, 신기해.
하하. 자,
그냥 원투하니까 던져놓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잡히라니까.
자, 자.
아니, 귀한 거를.
또 잡으면 되니까. 어우, 손맛 좋은데요?
아,
근데 아까 거보다 좀 작아요.
예. 맞아, 맞아. 아까 더, 더 휘었어.
아까는, 예, 예, 쫙쫙 막 끌고 왔는데, 아, 낚싯대가 부러지는 바람에.
일체 준비할까요?
<laughs> 뜰채. 자, 다시 지금 에깅대로. <laughs> 에깅대로 캐스팅해서 캐스팅이 좀 멀리 안 돼요, 지금. 네.
애기 때도 소문 나는 건 처음 봐요.
됐습니다. <laughs> 아이고, 바늘을 조금 줄여야겠다. 와, 이게 후킹이 안 되네. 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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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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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케이. 와, 오케이, 좋아. 아까 거만 하다. 아까 거보다 조금 더 크겠다. 와, 좋습니다. 아, 이 맛 아닙니까? 참돔 낚시. 아, 좋아. 아, 아, 쬐깐하다. 에이, <laughs> 큰 줄 알았는데 쬐깐해요.
어, 그래도 손맛이.
예. 이게 에깅대다 보니까 손맛이 더 좀, 어, 이거 더 킵 사이즈 되겠다. <laughs>
어우,
네. 자, 감사합니다. 오, 참돔이. 아, 근데 작다. <laughs> 예, 놓쳐줘야겠다.
애매하네요. 예.
가. 오케이.
엄마들 거는.
어, 엄마 데리고 와라, 엄마. <laughs> 새끼 참돔만 계속 나와요. 새끼 참돔만 계속 잡히는 상황이라 이제 물도 빠졌고 해서 원래 가기로 했던 저 안쪽 포인트, 네, 지난번 물개 만났던 그 포인트까지 걸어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와, 이제 물이 빠져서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아까는 물이 너무 많아서 못 갔거든요. 자, 안에 들어가서 다시 영상 어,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원래 처음 오기로 했던 그 포인트로 지금 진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쪽에서 아, 낚시를 해볼게요. 아, 근데 낚싯대가 부러져 가지고 여전히 <laughs> 에깅대로 낚시를 해야 됩니다. 뭐 어쩔 수 없죠 뭐. 자, 앞쪽에 캐스팅 해가지고 한번 낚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쪽에 캐스팅 할게요. 와, 와, 좋습니다. 한 마리 왔어요. 와, 좋아. 오, 참돔이. 아, 이거 찌낚싯대로 들었으면 진짜 손맛 좋았을 건데. 아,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네, 고맙습니다. 이야, <laughs> 두 수째, 두 수째 했습니다, 오늘. 와, 후킹도 아주 예쁘게 잘 됐어요. 이야, 후킹도 잘 됐고, 네, 아주 에. 아이고, 좋다. 이쁘다. 그쵸? 네. 어휴, 참돔이 때깔이 너무 좋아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와, 때깔 보세요. 와, 좋죠? 버텨, 버텨, 버텨. 오, 좋아. 와, 아, 버텨, 버텨, 버텨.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줄 다 안 풀리니까 걱정하지 말고 그냥 가만 놔둬요. 줄 다 안 풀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네. 부시리 같은데? 아, 터졌다. 터졌죠? 아,
와, 바늘 삼호 들어갔네, 삼호.
야, 뭐예요, 뭐.
와.
쫙 끌고 가네. 부시리 같죠, 그쵸?
네, 보셔. 아니, 이 정도는 좀 안 되네.
야.
아, 삼호 좋다. <laughs>
<laughs> 그러니까 거기서 더 쪼아버리면 안 돼. 원줄이 터져버려. 지금 목줄이 나갔죠?
나왔어.
그러니까. 바로 앞에서 받았죠?
야. 네? 네, 바로 앞에 왔어요.
바로 앞에서.
야.
무늬 오징어 미끼 쓰셨죠?
예. 여기 많아요.
역시, 역시 미끼가 좋아야 돼. <laughs> 오케이. 용치. <laughs> 슈퍼 용치. 오, 사이즈. 이, 이, 현실인가 사이즈?
우와.
<laughs> 이거 잘 놔뒀다가 혹시 물개 오면 줘야겠다.
선물.
<laughs> 선물로. 아이고. 아, 좋아.
아, 터졌다.
아, 터졌어요?
아.
아, 목줄 삼 호예요?
네.
아,
아.
바늘이 또 터졌네. 아, 이게 어떻게 잡은 건데 또 터져. 빨리 리로드, 리로드.
아.
이야.
대박이네.
아, 오늘 잡은 참돔이에요. 참돔. 참돔, 어, 참돔 두 마리 잡고, 어, 용치놀래기 한 마리 잡고, 네. 오늘 이렇게 철수합니다. 와, 같이 오신 분이 큰 입질을 두 번 받았는데 두 번 다 삼호 목줄이 터져가지고 어, 랜딩을 못했습니다. 와, 이게 다시 한번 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물개 오면 물개한테 <laughs> 용치놀래기 주려고 그냥 킵해놨는데 안 왔네요. <laughs> 물개 오면 주려고 했는데. 오늘 어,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